자, 그 순간접착제 오래 쓰는 방법에 대해서 방법을 만들어 드릴게요. 일단 뚜껑을 열고요. 주사바늘 여기 꽂으면 딱 맞습니다. 이게 빠질 수도 있으니 이거를 놓고요. 라이터로 이렇게 고정합니다. 쉽죠? 자, 그리고 사용하시다가 굳으면 여기 이제 굳으면 안 나오거든요. 이건 여기다가 주사바를 하면 불똥이 튀어요. 보세요. 여기서 톡톡톡톡 튄다고. 그러면 이렇게 불면 좀 나가죠. 앞이 나간다. 그럼 열린 거예요. 이렇게 떨어지죠. 항상 떨어집니다. 이렇게 사용하시면 오랫동안 쓸 수 있습니다. 이상입니다.